우리는 인터넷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선교 역사상 130년이 됐는데 6.25 전쟁 중에도 주일은 지켰다고 하는데 이렇게 주일날 모이지 못하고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 드리는 일은 역사상 초유의 사태입니다. 그러나 시국이 시국이니 마치 어쩔 수 없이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 하셨사오니 여러분 계신 곳을 성전 삼고 가능하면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51편 말씀을 본문 삼고 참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매일교회는 주일마다 참회의 기도를 드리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목소리로 회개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고백해 올린 모든 회개 기도를 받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보혈의 피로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는 기억지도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사야 1장 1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하시는 복음의 말씀을 일찍이 죄인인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참으로 황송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라고 하셨고 부르셨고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용서해 주신다고 하시는 이 황송한 말씀을 성경 벌써 예수님 오시기 700여 년 전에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오늘 말씀 시편 제51편 참회의 기도는 참으로 애절하고도 가슴 아픈 참회의 시로서 표제에 있듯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나단이 왔을 때 바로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한 시입니다. 이처럼 다윗이 처절하리 만치 애통하는 회개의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었던 데에는 그럴 만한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선 다윗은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던 중 목욕하고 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보고 음심을 품은 나머지 간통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밧세바가 자신으로 말미암아 잉태했다는 소식을 들은 다음에는 그 잉태가 그녀의 남편 우리아에 의한 것인 양 조작할 목적으로 전선에 있던 그를 소환하여 그로 하여금 밧세바와 동침하게 하려 했으나 실패하였습니다. 참 충신이죠, 우리아는. 그래서 우리아는 그의 모든 군사들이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신만이 아내와 동침하는 일은 불가하다면서 다윗의 권유를 단호히 거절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밧세바의 잉태가 우리아에 의한 것인 양 일을 꾸미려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자 다윗은 요압을 시켜서 우리아를 전선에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러한 범죄 당시에 다윗은 완전 범죄를 하였다고 느긋하게 생각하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인생의 일거수일투족을 낱낱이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악한 소위를 모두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선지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어 그로 하여금 자신의 죄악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죄인됨을 깨닫고 시편 51편과 같은 회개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린 것입니다. 시편 51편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느냐 하면 말이죠. 다윗이 거기 어디 갔지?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진정으로 회개치 않을 경우 하나님으로부터 죽음의 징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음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시편 51편에 이렇게 진지하게 회개한 것은 무엇이냐? 다윗의 회개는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는 지적인 요소와 그 죄로 인하여 진실로 애통해하는 정적인 요소, 그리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하는 의지적 요소가 온전히 포함된 그야말로 전인격적인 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회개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에 충분하였으며 참된 회개의 전형이 무엇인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모범적인 것입니다. 한편 이 같은 본 시편에서 저자 다윗은 1절로 4절까지는 우선 자신의 죄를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자비와 용서를 간구합니다.
그리고는 5절에서 12절까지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만한 능력이 없음을 토로하면서 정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끔 자신의 심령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 주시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19절 끝절까지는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속사람을 새롭게 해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차후로는 새로운 모습의 삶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이러한 철저한 회개 기도 끝에 다윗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기도가 상달되었죠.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진정으로 회개치 않을 경우 하나님으로부터 죽음의 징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신정 왕국의 왕으로 특별히 선택된 다윗에게 더 높은 거룩의 수준을 기대하셨을 것입니다. 다윗은 양치는 가운데 어릴 때 목동에서 하나님이 선택하셨죠. 그렇게 하시고 그 다윗을 연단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다윗에게 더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다음에 신정 국가를 세울 왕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그에게 더 높은 수준의 거룩을 요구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몰라요. 적어도 다윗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그분의 거룩함과 공의를 이 세상에 밝히 드러내야 할 의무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다윗은 그토록 흉악한 범죄를 저지름과 동시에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 죽어 마땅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다윗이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징벌을 면하려 한 것은 단순히 생명에 대한 애착 때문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신정 왕국의 기초를 닦아야 한다는 자신의 과업을 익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파멸은 곧 그를 통해 이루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계획마저 수정케 하는 큰 불충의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이 말을 오늘날의 말로 이렇게 바꾸어 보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교회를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교회 하나를 세우시기 위하여 그 교회를 통해서 영원 구원을 하시려는 그 큰 계획을 세우시고 이제 그 계획에 따라서 목자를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그 교회를 위해서 목사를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한 사람의 목사를 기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단에 서서 한 사람의 목사가 설교하기까지 하나님이 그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셨는지, 얼마나 많이 연단하셨는지, 얼마나 우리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내가 할 일이 있다 사명감을 얼마나 많이 주셨는지, 얼마나 많은 영혼을 붙여주시는지, 이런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하시고 이 목회자를 하나 기르시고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목회자가 타락하고 제대로 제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계획이 무너지는 것이에요. 이 땅의 어떤 계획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계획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런 불충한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하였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사죄의 은총을 내리셨습니다. 아울러 우리는 다윗이 이처럼 사죄의 은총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 그의 회개가 진실되었기 때문이라는 사실 또한 간과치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그렇게 사랑하신 이유를 확실히 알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 환난 가운데서, 이 죽음 가운데서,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가운데서 나를 선택하시고 이렇게 살려주시고 또 보호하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정말 그냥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울의 집에서 너를 구해내서 내 주인의 집에 모든 것을 내게 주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신정 국가를 나를 통해서 세우시려는 계획이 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자기의 사명을 확실히 깨달았어요. 아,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으시다. 그런데 내가 이런 잘못을 했구나. 아, 나는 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죽을 죄를 지었구나. 그거를 이제 회개하면서 확실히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처절하게 회개하지 아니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철저한 철저한 다윗의 회개를 통해서 다윗을 용서해 주시기는 하셨습니다. 다윗은 마지막으로 자기가 그렇게 정말 다윗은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이었잖아요. 다윗은 수없이 예수님 오실 것도 예언한 정말 영이 깨어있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저지르는데 끔찍한 죄를 저지르잖아요. 남의 아내를 간통하고 그 남편을 살인하는 끔찍한 죄를 저지르잖아요. 그걸 보면서 다윗은 아, 나도 이 어쩔 수 없는 인간이구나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의 속사람을 새롭게 해주소서. 하나님, 저는 선을 행할 능력이 없는 자입니다. 주의 성령으로 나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주의 피로 씻어주시고 그리고 저에게 성령이 떠나지 말게 하소서. 성령이 나와 함께 하셔야 내가 죄를 안 짓습니다 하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다윗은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성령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철저한 회개의 기도 끝에 다윗은 용서를 받았지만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죽었으며 부모의 죄로 인해서 아이가 죽었어요. 다윗이 그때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꼼짝도 안 하고 하나님께 금식하면서 아이를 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죽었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아무도 그 마음 아픈 거는 짐작할 수가 없죠. 아이가 죽었으며 이어서 다윗의 집안에 닥친 그 놀라운 간음과 피비린내 나는 형제 살인과 그리고 배신과 반역의 역사가 끊임없이 다윗의 집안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죄를 짓는 것은 한순간의 일이었지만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은 얼마나 어려우며 회개해서 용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죄에 상응하는 죄값을 살아있는 동안에 다 받아야 하니 그것은 또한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까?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실히 보여주셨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합한 아들, 그러면서 그 진짜 양무리 치는 중에서 천한 가문에서 불러서 왕으로 삼으시기까지 사랑한 그 아들이 잘못했을 때 다윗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다윗같이 고생 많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 죄로 인해서. 그런 걸 볼 때 우리는 정말 이 인간이 얼마나 이 죄를 짓기는 쉽고 그거를 하나님 앞에 용서받기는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깨닫고 죄 짓지 않는 삶으로 우리 삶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비와 사랑으로 오래 참으시지만 엄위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심으로 죄를 용납하실 수 없고 정의와 공의로 심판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랑과 자비로 오래 참으셨더니 너희가 나를 너 같은 줄로 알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나를 너 같은 인간인 줄로 알고 네가 함부로 사는구나. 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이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엄정하신 분인지 모릅니다. 엄위하신 분이에요. 우리의 자잘못이 하나님 앞에 걸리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안 보시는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그때에 정의와 공의로 심판을 하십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하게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엄위하고 공정하시다 이 말입니다. 다윗이 그 죄를 막 받으면서 쫓겨다니면서 아들의 반역 때문에 쫓겨다니면서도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회개하고 기도하잖아요. 끊임없이 의지하잖아요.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죄를 지었으므로 달게 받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제게서 사랑을 거두지는 마십시오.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에게 용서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 혹독한 훈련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 것을 알았고 또 그 혹독한 훈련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다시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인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이 나라에 우한 폐렴으로 인하여 교회의 예배가 폐해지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이는 것을 꺼리는 극도로 불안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누구를 탓하기 전에 먼저 나로부터 회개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죽을 죄를 지었더라도 하나님께서 역대하 7장 12절에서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말할 수 없이 거룩한 제사를 지나고 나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이 여기는 바로 우리의 성전입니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곳에 우리 주님이 눈과 귀를 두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는 정말 놀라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3.1절 회개 기도 공동 기도문이 인터넷에 올라왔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하고 좀 안 맞는 것도 있고, 그건 이게 대한민국 전체를 대상으로 한 것이라서 제가 조금 우리 교회의 실정과 또 우리의 형편에 맞는 기도로 약간씩 바꾸어서 기도문을 작성했습니다. 이 기도문을 따라서 우리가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1번, 이 나라 모든 백성들의 이기주의와 물질주의의 번영신학, 그것에 동화되어 교회마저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고 영적 분별력을 잃어버린 것을 회개하게 하소서. 하나님, 저부터 회개합니다. 이번 3.1절을 기해 온 민족과 교회가 마음을 합심해 회개 기도를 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두 번째, 지금 이 나라 정치 지도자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입니다. 부정과 부패, 거짓과 위선으로 백성을 속이고 있는 정치 지도자들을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의 심판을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좌파에 물든 거짓 종교 지도자들의 복음 왜곡과 위선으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는 현실을 주님 보아 주시옵소서. 저들의 거짓과 타락과 우상 숭배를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중국발 우한 바이러스의 집중 피해 지역인 대구 경북 지역과 양성 판정을 받은 수천 명의 확진자 의심 환자들이 두려움에서 벗어나 속히 치료되게 하시옵소서. 네 번째, 우한 바이러스의 치료와 방역을 위하여 수고하는 방역원들과 의료진들을 지키시고 굳건하게 임무를 완성하게 하소서. 다섯 번째, 우한 바이러스의 온상지가 된 신천지 사이비 집단을 해체하고 방역하여 선량한 시민들과 자녀들을 조속히 전염병으로부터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섯 번째, 중국발 우한 바이러스에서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과 시민들을 건져주시고 북핵이 폐기되고 강제 수용소에 갇힌 북한 주민들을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일곱 번째, 영적 대각성과 거룩한 회개와 성령의 역사가 한반도와 전 세계로 확산되는 믿음과 의의 세대가 일어나게 하소서. 이 나라의 정치적인 위기와 전염병의 위기가 회개의 기도가 일어나고 기독교계가 일치단결하는 반전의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문이 필요하신 분에게는 이 인터넷으로 띄워서 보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그냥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드려도 좋고, 아, 이 순서대로 드렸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기도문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우리가 다 같이 제에 앉아 참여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회개하며 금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보여드릴 수 있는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회개하며 금식을 하고 또 경건한 삶의 태도로 회개를 나타내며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하시기를, 우리가 모이지는 못할지라도 여러분들 각자의 처소에서 경건한 영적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는 거룩한 우리 매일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기독교 역사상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성전이 하나님 아버지 폐쇄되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을 어떻게 사람이 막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아시오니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하나님 아버지, 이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정치적인 위기와 전염병의 위기가 하나님 오히려 반전이 되어서 온 기독교계가 하나가 되고 백성이 하나가 되어 회개하며 아버지 앞에 온 백성의 마음이 모아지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에 우리 총선을 통하여 나라가 바른 방향을 잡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 흩어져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우리 매일교회 성도들 있는 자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심령을 구별하사 거룩한 예배를 있는 자리에서 드리며 하나님 우리 마음을 모두어 아버지 앞에 경배하며 하나님 거룩한 삶으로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응답받을 수 있도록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와 또 우리 각자의 삶에 대한 성찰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